비둥이 아빠 봐봐. 비둥, 비둥, 아빠 봐봐. 아빠 봐봐. 아빠 봐봐. 밥 먹고 왔어? 응? 비둥, 비둥, 밥 먹고 왔어? 응? 구렁구렁 만들지 말고. 응? 위에 봐봐. 비둥아, 아빠 봐. 왜? 밥 걸렸어? 귀 만지라고 왔구나? 응? 밥 다 먹었으니까 귀 만져? <laughs> 결국은 이거야? 귀 만지라고. 반대. 이쪽 더? 이쪽이 가려웠어? 반대. 반대, 반대, 반대. 아이고, 또 땅바닥까지 기어 들어간다. 그렇지. 좀 올라와야지. 어디가? <laughs> 힘을 너무 주니까 밀려버리지.